추운 날씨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일단 지금 오늘 날짜로 14주 2일차거든요. 16주차 되면 대부분 조리원 예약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예약하기 전에 여기저기 좀 알아봐야 되니까 12주차만 지나면 대부분의 조리원들은 상담이 가능하고 몇몇 조리원만 16주차가 지나야 상담도 되고 조리원 예약도 돼서 일단 1차적으로 지난주에 먼저 좀 투어를 하고 왔었어요. 제가 거주하고 있는 데가 인천이고 뭐 신바나 제 몸에 크게 문제가 없는 한은 지금 다니고 있는 이제 서울여성병원, 인천 서울여성병원에서 출산을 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인천으로 산후조리원을 좀 알아봤고요. 인천에도 산후조리원 유명한 데가 이렇게 좀 많아가지고 어딜 가야 되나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인터넷 검색도 정말 많이 하고 카페 블로그 후기도 엄청 많이 찾아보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일단 출산을 하게 될 인천 서울여성병원과 가까운 곳 위주로 한 두세 군데 정도를 이렇게 뽑아봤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약간 거리가 조금 있더라도 카페나 블로그의 평이 좀 많이 좋은 그런 유명한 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도 두세 군데 정도 더 추가로 알아보고 이제 투어를 했었는데, 1차적으로 투어를 했었는데요. 참고로 그 조리원 가격 자체는 홈페이지에 대부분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홈페이지가 아예 없는 조리원도 있고, 그리고 홈페이지에는 대부분 마사지 가격은 빠져있기 때문에 그거는 직접 방문해야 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투어를 좀 하면서 직접 방문을 해서 상담을 받게 됐고요. 서울여성병원 그 조리원 상담하는 데는 서울여성병원 그 건물에 있어요. 근데 조리원은 건너편에 있거든요. 길 건너에. 그래서 조리원 내부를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볼 수가 아예 없었는데, 다른 데는 그 조리원이 조금 보이는 조리원 바로 앞에, 조리원 들어가기 바로 전에 그 상담실에서 상담을 해서 어느 정도 뭐 분위기 같은 거는 조금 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교육하고 있는 뭐 프로그램이나 남편이 출퇴근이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이 변수가 좀 많더라고요. 그 조리원마다. 그래서 이것들도 그렇고 해서 일단 겸사겸사 직접 가서 상담을 좀 받고 왔는데, 제가 블로그나 카페 같은 걸로 좀 알아볼 때 홈페이지 막 보고 뭐 이래서 알아볼 때랑 조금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막상 상담을 받고 나니까. 일단 제가 알아본 산후조리원이 총 5군데인데 서울여성병원 산후조리원이랑 아이미즈, 리앤아이, 한림, 뉴마더맘 이렇게 5군데거든요. 신랑이랑 저랑은 처음에는 이제 초산이니까 아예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비싸기만 하면 다 좋은 줄 알고, 비싼 데가 뭐 무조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일반실, 뭐 VIP, VVIP 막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데 좀 평 좋은 데서 VVIP 아무 데나 하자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마사지가 무조건 유명한 데로 가야 된다고. 언니가 젖몸살이 엄청 심하게 와가지고 그걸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제 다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가슴 통증이 좀 심하거든요. 가슴 자체가 아프다기보단 끝부분이 계속 통증이 이렇게 좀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도 가끔씩 통증 때문에 깨기도 하고 옷 갈아입다가도 이제 잘못 스치면 너무 아프고 이래가지고 그 젖몸살이 저도 좀 무섭긴 하더라고요. 산후조리원 혹시 그 드라마 보셨어요? 드라마 산후조리원 제가 한 10번은 돌려본 것 같은데 산후조리원 거기에 나오거든요. 그 젖몸살이 어떤 느낌인지. 근데 엄청 뜨거운 돌덩어리 두 개를 여기다 이렇게 얹어놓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난대요. 그리고 저희 언니 이제 제왕절개를 했는데 제왕절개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회복할 때 통증이 좀 많이 있다면서요. 맨 처음 일어날 땐 장기가 쏟아지는 느낌이라 그러고, 그러고 나서 이제 회복해야 돼서 엄청 걸어 다니는데 그 걸어 다니는 것도 진짜 아프고, 그리고 첫 소변 눌 때도 첫 소변이나 대변 눌 때 배가 갈라져 있었으니까 막 힘주거나 하는 게 엄청 아픈가 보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 더 아프고 고통스러운 게 젖몸살이라고 하니까 저도 좀 무서워가지고 제왕절개 회복하는 것보다 더 아프다고? 일단 그래서 저도 마사지가 유명한 병원 위주로 조금 이렇게 찾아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사지로만 유명한 데를 막 검색을 해서 보다 보니까 뭐 댓글에 마사지가 유명해도 시설이 열악하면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래요. 시설이 깔끔하게 잘 갖춰져 있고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데로 가는 게 좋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사지는 그냥 대부분 평균 이상은 하니까 마사지가 어느 정도만 돼도 시설이 무조건 좋고 깔끔한 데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진짜 후기 중에 그런 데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뭐 몇몇 조리원은 청소를 너무 대충 해서 본인이 봤던 그 머리카락이 며칠 내내 있어서 그걸 직접 청소하시는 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야 됐대요. 여기 좀 청소해달라고. 그리고 녹이 쓴 물이 가끔 나오던 조리원도 있고, 환풍기가 고장이 나서 너무 습했다 이런 데도 있고, 에어컨이 너무 오래된 거라서 <laughs> 소리가 나는 데도 있고, 그게 굉장히 거슬려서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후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마사지가 중요는 하지만 마사지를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는 하되 어느 정도 좀 깔끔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그런 곳들을 좀 찾아보게 됐는데, 조리원들마다 장점들이 각각 딱 강한 게 있으니까 고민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진짜 그 많은 데 중에서 이렇게 5군데만 일단 뽑아가지고 알아보는 것도 좀 아쉬웠던 게, 아, 여기도 괜찮은 것 같고 저기도 괜찮은 것 같고 막 이런 게 많았어요. 근데 일단은 카페 후기 중에 홍보성 글들이 좀 있다 보니까 약간 걸러서 봐야 되는 데들이 좀 있더라고요. 후기가 편차가 좀 있는 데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너무 좋아요. 막 진짜 너무 깔끔하고 너무 친절하시고 뭐 어쩌고저쩌고 다 좋대. 근데 이분은 사진도 굉장히 막 이렇게 예쁘게 찍으셨어. 근데 어느 분이 후기를 남긴 거 보면 더러 위생적으로 뭐 안 좋다, 아니면은 간호사 선생님들이 너무 좀 불친절하다, 이런 말들이 또 적혀 있더라고요. 이게 나한테 불친절한 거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성인 대 성인이고 이분도 뭐 기분이 나쁠 수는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게 애한테 갈까봐 그게 조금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걸러서 그런 것 하나 걸르고 뭐 이래저래 거르다 보니까 이렇게 추리게 됐는데, 일단 제가 지난주에 갔던 데는 서울여성병원 조리원이랑 아이미즈, 리앤아이 이렇게 세 군데였고요. 나머지 두 군데, 한림이랑 뉴마더맘 이렇게 두 군데는 일단 16주에 같이 가보기로 했어요. 출산을 하게 될 서울여성병원 조리원 먼저 상담을 했었는데, 서울여성병원 조리원은 그 병원에서 출산을 한 산모만 갈 수 있잖아요. 그만큼 좀 관리도 뭐 좀 체계적으로 될 것 같고 뭐 약간 그런 게 있긴 있는데, 서울여성병원 조리원은 일단 대부분의 평이 이제 후기를 찾아보면 노후화됐다고, 일단 건물이 좀 오래되고 시설이 좀 노후화됐다, 그 말이 제일 많이 보이더라고요. 일단 어찌됐든 좋은 거는 제가 출산하게 될 병원에서 5분 거리예요. 조리원이. 길 건너면 바로 있어서 그 신생아를 데리고 이동하는 게 사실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무섭고. 근데 가장 가까우니까 거리상으로는 여기가 가장 좋긴 좋겠다 이 생각은 들었어요. 여기는 소아과 선생님이 하루에 한 번인가 두 번인가 회진을 돈다고 하셨고, 시설이 노후화되기는 했어도 대체적으로 관리 자체는 깔끔하게 잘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사진이나 이런 거 봤을 때도 환경 자체는 되게 쾌적해 보였어요. 근데 아무래도 금액이 지금 제가 알아봤던 이 5군데 조리원 중에 가장 비싸거든요. 제일 비싼 금액인데 금액이 비싼 만큼 값은 그래도 좀 하겠죠. 그리고 뭐 식사나 간식 나오는 것도 사진 하나하나 다 봤는데 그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사지 후기를 제가 좀 많이 찾아봤는데 여기가 그 편차가 좀 있나 봐요. 몇몇 잘 못하시는 마사지사 분들이 있나 봐요. 근데 뭐 그 말씀을 드리면 잘 하시는 분들로 교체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서울여성병원 조리원은 일반실이랑 특실 이렇게 나뉘거든요. 둘의 가격 차이가 한 50만 원 정도 나요. 차이가 좌욕기가 개인 방마다 있냐 없냐 이 차이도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신생아 케어하는 수 차이가 있고, 그리고 뭐 페이스 마사지를 추가해준다든지 뭐 그런 마사지 부분에 대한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일반실로 해서 그냥 그 차이 나는 금액으로 마사지를 조금 더 받아보려고 생각을 좀 하고 있었고, 근데 가격은 비싼데 다른 대부분 이제 제가 갔던 데 대부분은 산전산후 마사지가 서비스로 추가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따로 그런 얘기는 없었는데 그 말씀은 하시더라고요. 제가 조리원에서 퇴소를 하고 나서도 사후 관리로 한번 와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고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얘기를 들으면서 조금 가격 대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담받은 곳이 아이미즈였는데, 아이미즈는 아까 서울여성병원 조리원은 도보로 5분 거리였거든요. 병원에서. 근데 아이미즈 같은 경우는 차 타고 5분이에요. 여기에 장점은 이제 서울여성병원이랑 가까운 거, 그리고 서울여성병원이랑 비교했을 때 금액 차이가 많이 나요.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여기는 일단 산전 마사지, 산후 마사지를 1회씩 서비스를 해준다는 거, 산모 만삭 사진부터 애기 50일 사진까지 몇 장 안 되긴 하는데 하드 케이스 해가지고 조그만 앨범 하나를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혼 사진을 망쳤거든요. 업체에다가 <laughs> 맡겼다가 결혼 사진을 진짜 시원하게 망쳐먹고 진짜 엄청 싸우고 막 소송한다 어쩐다 그 얘기까지 나왔어서 그런지 애기 막 50일, 100일 이런 거 패키지로 다들 예약하시잖아요. 저는 그거를 하고 싶지가 <laughs> 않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저희가 계속 가족 사진을 계속 찍고 있어요. 결혼하고 나서부터 4년째 찍고 있는데 그 사진관 가서 그냥 애기 사진 한두 장 이렇게 그냥 찍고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굳이 앨범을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저야 좋잖아요. 그래서 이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마사지가 이제 조리원 가격도 제일 싼데 마사지 가격도 여기가 제일 저렴했어요. 한 번당 9만 원, 1회당 9만 원씩. 어떤 데는 7번 받았을 때 100 얼마였는데 그러면 일단 거기서부터 차이가 나잖아요. 여기는 9만 원이니까 97에 63, 7번 받으면은 60만 원, 70만 원 이 정도가 들어가는데 다른 데는 대부분 7회 정도 받는 게 100만 원이 넘어가니까 마사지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제가 여기를 알아봤던 가장 큰 이유는 마사지가 좀 유명하더라고요. 마사지 유명하고 밥이 맛있대요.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 마사지가 유명하고 밥이 맛있고. 제가 여기가 그리고 가장 좀 가보고 싶었던 이유는 원장 선생님이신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상담을 해주시던 분이 인천에서 가장 오래됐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산부인과 알아볼 때도 대부분 얘기를 했던 게 이름이 자주 바뀌거나 개원한 지 얼마 안 된 데 이런 데는 평이 어떤지를 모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름이 자주 바뀐다는 거는 그만큼 사고도 많이 난다는 거니까 전 그래서 오래된 병원이나 오래된 그런 데를 좀 좋아해요. 근데 여기가 진짜 오래됐다고 하니까 인천에서 제일 오래된 산후조리원이라고 그때 상담해주시는 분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좀 믿음직스럽다. 왜냐면 그 시간 동안 어찌됐든 산모들이 꾸준히 선택을 해왔다는 거잖아요. 좀 믿음직스럽네. 좀 그런 생각을 했고, 식사나 간식 같은 거 나오는 것도 제가 블로그랑 카페 후기로 많이들 봤었거든요. 근데 블로그랑 카페 후기 보다 보면 공통된 그릇들이 이렇게 더 보이더라고요. 다 같이 식사를 하나? 했는데 다 같이 식사를 해도 이제 대부분의 조리원들은 개별적으로 방으로 갖다 달라고 하면 갖다 준대요. 근데 여기는 이제 상담 가서 여쭤보니까 무조건 식당에서만 식사를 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은 이제 혼자서 먹고 싶은 날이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 2주 동안. 그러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거? 그리고 여기가 오래됐다 보니까 조리원 자체가 시설이 노후화돼서 몇몇 분들은 청소 위생 상태, 청소를 하고 나도 되게 더럽다고 후기를 올리신 분들도 있었고, 여름에는 환풍기가 잘 안 돼서 작동을 안 해서 굉장히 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출산을 6월 중순쯤에 하게 되니까 그러면 조리원을 6월 말, 7월 초? 이때쯤 가게 될 거잖아요. 그럼 그때는 여름이잖아요. 습할 때 그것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마사지나 식사 이런 것 때문에 좀 오래돼서 그거에 대한 믿음 때문에 가고는 싶은데 위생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이렇게 고민이 됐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간 데가 리엔아이라는 데인데 여기는 그 인천 논현동에 있는 데예요. 제가 출산하게 되는 병원에서 차를 타고 한 30분은 가야 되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날 갈 때까지만 해도 제일 그냥 여긴 그냥 한번 가서 어떤지 다른 조리원들은 어떤지 한번 보기라도 하자 해서 가게 된 데였는데 이날 갔던 데 중엔 저는 여기가 가장 좋았어요. 원래 멀어가지고 아예 안 가볼 생각이었다가 그래도 카페 평들이 좋다는 평들이 너무 많으니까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싶어서 일단 가봤는데 우선 상담해주시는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셨고, 사실 제가 그 전에 <laughs> 서울여성병원에서 조금 빈정이 상한 상태로 나온 거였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이미즈를 거쳐서 리에나이를 갔는데 너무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시니까 약간 그거에 조금 더 마음이 이렇게 가진 않았나 싶은 것도 있어요. 가격 자체는 일단 리엔아이가 서울여성병원이랑 아이미즈의 딱 중간이에요. 딱 중간인데 아이미즈에서 해주는 서비스들 있잖아요. 뭐 산전 산후 마사지랑 앨범 만들어주는 거, 그거는 다 들어가 있고, 서울여성병원처럼 소아과 선생님 회진 이게 있고, 서울여성병원이랑 아이미즈보다는 여기가 이제 그 후에 생긴 데라서 그런지 일단 시설 자체는 굉장히 깔끔했고요. 식사도 뭐 다른 분들이 찍어 놓으신 거 봤는데 식사나 간식도 어느 정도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사지 하는 것도 평이 대부분 다 좋고 뭐 마사지사가 마음에 안 들어요 하는 거는 못 봤어요, 여기는. 그래서 사실 뭐 못 하시는 분이 몇몇 계시더라도 잘한다는 사람이 몇몇 또 계시면 바꿔달라고 하면 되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제 모든 부분 뭐 청소 위생 상태나 뭐 식사나 건물의 이제 깔끔한 시설의 깔끔한 정도 그런 거 다 따져봤을 때 여기가 가장 제 머릿속에서 이제 점수로 가장 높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느 정도 마사지도 되고 시설도 괜찮으니까 맘 편히 잘 쉬다 갈 수 있겠다 했던 그런 곳. 근데 거리가 이제 차를 타고 30분을 가야 된다는 게 그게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그것만 아니면은 뭐 좀 괜찮은 것 같았고, 근데 마사지가 여기가 제일 비쌌어요. 근데 마사지가 그렇게까지 유명한 데는 아닌데 이렇게까지 비싸야 되나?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서 여기는 조금 거리랑 마사지 가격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는 곳이긴 해요. 일단 이날 갔던 데 중에는 가장 가고 싶은 조리원이었고, 제가 한림이랑 뉴마더밤 이렇게 두 군데는 16주차에 갈 거긴 한데 일단 인터넷으로 여기도 좀 알아봤어요, 미리. 제가 한림을 제일 기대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이나 서비스나 아니면 시설이 그냥 어느 정도만 돼도 마사지가 워낙에 유명한 데다 보니까 다른 게 어느 정도만 뭐 상담받을 때 좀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 여기를 좀 갈 생각이긴 한데, 금액은 보니까 리엔아이보다는 조금 저렴하더라고요. 리엔아이랑 아이미즈의 사이. 마사지는 일단 조리원 계약을 하면 산전이랑 산후가 2회씩 서비스로 들어간다고 하고, 시설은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건물 보면 들어가기 싫은데 막상 그 층에 도착하면 굉장히 이제 깔끔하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이렇게 보니까 진짜 제가 봤던 조리원들 중에는 가장 널찍널찍하고 좀 리모델링을 최근에 한 건지 되게 깔끔하고 좀 예뻤어요. 괜찮았어요. 그래서 상담을 아직 안 받아봐가지고 마사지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가 또 들어가는지랑 소아과 선생님이 방문을 하는지 여부도 좀 궁금하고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많은데 일단 16주 지나서 상담을 받을 때 물어보기로 하고, 비용은 일반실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이제 다 일반실로 알아봤으니까 일반실 기준으로 했을 때 한림이랑 뉴마더맘이랑 리앤아이 이렇게 세 군데가 가격은 비슷비슷해요. 마사지 가격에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는 일단 모르겠는데 거리도 일단 이 세 군데가 다 제가 출산하는 데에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차이가 나는 데고 가격대도 괜찮고 시설도 깔끔하고 그래서 제가 고르게 되면 한림이나 뉴마더맘이나 리앤아이 이렇게 세 군데 중에 고르게 될 것 같아요. 다른 데를 더 알아봐도 되긴 하는데 굳이 안 알아봐도 될 만큼 이 세 군데가 저는 일단 마음에 굉장히 차있기 때문에. 그리고 각각 조리원마다 장점이 진짜 이게 다르잖아요. 다들 중요한 게 다르니까 밥이 꼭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마사지만 일단 잘했으면 좋겠다, 시설이 엄청 좋았으면 좋겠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저렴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본인들이 원하는 게 다 따로 다르게 있는데 그거를 다 찾을 수 있을 만큼 조리원이 진짜 많아가지고 뭐 발품만 잘 팔면 진짜 마음에 드는 조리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일단 제가 오늘부로 14주 2일차인데 어플 보니까 이쯤 되면 슬슬 입덧이 사라지고 입맛이 돌고 아기는 10cm 정도 커져 있고 늘 동그랗게 말려있던 아기의 척추가 이렇게 펴져 있다고 얘기가 써있는데 뭐 애는 이렇게 펴졌겠지만 입덧이 사라지고 입맛이 돌아? 그거는 아직은 <laughs> 없어요. 아직은 없고 이 메스꺼리는 거랑 울렁울렁 하는 거는 아직도 있고, 그리고 제가 13주 조금 넘었을 때 13주 지나니까 입덧이 좀 사라졌나? 하던 날이 있었어요. 근데 가끔씩 그런 날이 있잖아요. 입덧이 조금씩 없어지는 날. 근데 그냥 그런 날이었는데 저는 입덧이 아예 사라지고 입맛이 딱 도는 그 시기인 줄 알고 뭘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무언가 메뉴 하나를 먹었는데 그게 아주 대차게 체해가지고 <laughs> 한 4일을 진짜 설사하고 막 약 소화제를 못 먹잖아요. 무슨 탐스인가? 무슨 소화제가 있다고 하는데 천연 소화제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먹지 말라는 분들이 있어서 굳이 먹지 말라는 거 그냥 참아야지 뭐 이래가지고 두통도 너무 심하게 오니까 체했지만 두통약을 일단 하나 먹고 그렇게 버티고 이랬는데 지금까지도 일단 이게 안 없어졌어요. 이 메스꺼움과 그리고 배 부르게 뭘 먹을 수 없어요. 아직까지. 제가 17주차가 될 때 병원을 각 2차 이제 검사, 2차 기형아 검사를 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러면 텀이 5주예요. 그때 갔을 때 5주 뒤에 뵐게요 이러셨으니까 텀이 5주인데 5주 안에 사실 가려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애기 키우다 보면 이제 뭔가 이렇게 참을성을 가지고 육아를 해야 되고 막 이런 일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성격이 급하고 성격이 급해서 엘리베이터를 못 타요. 기다리는 걸 못 해가지고 계단으로 걸어가야 돼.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다스려 보고자 제가 딱 그 예약돼 있는 날짜까지 병원을 한번 안 가보려고 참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1월 5일 날 이제 2차 기형아 검사하는 날, 그날까지 참아보려고 하고 연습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다음 주쯤에는 12주차부터 15주차까지의 그 변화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영상으로 한번 남겨볼까 하는데 그때쯤 15주차가 되니까 입덧이 사라지고 입맛이 돌아요 이런 말을 <laughs> 너무 하고 싶은데 그런 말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다 이제 연말이잖아요. 몸 조심하시고. 오늘 진짜 수도권에 눈 팡팡 왔거든요. 임산부 넘어지면 큰일 나요. 어디 나가지 <laughs> 마시고. 그리고 임신 준비 중이라고 하셨던 분들 꼭 성공하실 거예요. 그리고 댓글 보다 보니까 임신 준비 중이에요 하셨던 분들 이제 임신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축하드리고 언젠간 호랑이띠 엄마로 만날 수도 있잖아요. 건강하게 뵀으면 좋겠어요. 눈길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입도 또 잘 버티시고 건강하세요.